먹겠습니다. 맛있는데?
생각보다 떡볶이 맛이 난다. 아니, 쌀떡이 금방 흐물흐물해지구나.
신땡 떡볶이 맛 나네.
아, 신전 떡볶이 맛나?
응.
엽떡 레시피인데?
하나도 안 엽떡인데. 근데 엽떡은 좀 매워야죠. 근데 너무 커가지고 양념이 좀 덜 밴 것 같아.
아, 그래? 물 좀 많이 했나?
이 오뎅이.
아, 아무리 커서?
오뎅의 양념이.
먹어봐. 나도 먹어봐야겠다.
응. 아, 소스 있어.
허니 머스타드랑 마요네즈 섞었어. 그 크래미 유부초밥 할 때처럼.
음,
괜찮아?
음, 맛있어.
이 빵, 근데 이거 저거 빵 구울 때 버터 얼마나 해야 돼? 세 개 구웠는데 다 흡수해버리더라.
응, 맞아. 흡수해야 바삭해지던데.
하나는 그냥 구워버렸어.
많이 넣지, 왜? 음, 크렘이 신의 한 수인데.
크래미?
빵이 좀 더 바삭하면 좋겠다.
어, <laughs> 누나, 누나 거 하나 그냥 구운 거야.
음,
버터 안 넣고. 근데 누나 반숙 좋아하더라.
응?
반숙 좋아한다지 않았어?
응, 맛있어.